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 포터2 캠핑카고요. 캠핑 매니아라는 제작업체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560 body고요. 캠핑카 전용 휠 RSM 휠로 전륜 후륜 모두 교체를 할 거고요. 기존에 세팅이 되어 있는 50mm hub spacer는 이제 탈거를 할 겁니다. 여기에 타이어 후륜 쪽에는 금호타이어 포트란 12P, 전륜엔 컨티넨탈 타이어 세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포터2 캠핑카 차량의 교체 장착을 진행할 휠 모델 RSM 휠입니다. 전륜엔 15인치 휠이 들어갈 거고요. 후륜 쪽 inside 쪽에 들어갈 13인치 휠입니다. 후륜 쪽 outside 쪽에 장착이 될 동일한 13인치 휠이고요. 이렇게 해서 총 휠 6개 모두 교체를 진행할 겁니다. 여기에 세팅해 드릴 타이어는 전륜 쪽엔 컨티넨탈 타이어, 독일 브랜드죠. 195, 7015 8P짜리 제품으로 장착해 드릴 거고요. 후륜 쪽엔 금호타이어 포트란 145R 13, 12P짜리로 4바퀴 모두 교체를 진행할 겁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네, 포터2 캠핑카고요. 560 body입니다. 전용 휠 RSM 휠 교체하면서 전륜 후륜 모두 다 튼튼한 타이어로 교체 장착 완료해 드렸습니다.
확실히 기존에 깡통 휠 장착되어 있었을 때보다 차량의 느낌과 분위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부천에서 방문 준 캠핑카 차주분인데요. 기존 깡통 휠 사용하다가 조금은 불안한 느낌 지울 수가 없으셔서 캠핑카 전용 휠 RSM 휠로 6개 모두 교체 작업을 요청하셨고요. 타이어도 전륜 쪽엔 컨티넨탈 타이어, 후륜 쪽엔 금호 타이어 포트란, 캠핑카 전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12P 타이어 제품으로 세팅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장착해드린 RSM 휠 캠핑카 휠의 경우 후륜 쪽 휠 offset 마이너스 178짜리입니다. Outside 휠 기준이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휠 하우스에 꽉 차게 세팅이 됐습니다. 그냥 hub space가 필요가 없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Hub space가 들어가 있게 되면 이런 캠핑카의 경우 나중에 자동차 검사할 때에도 아마도 검사소에서 hub space를 빼고 검사를 받으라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차량 관리 차원에서는 이렇게 세팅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감이 생기겠죠. 네, 이렇게 해서 캠핑 매니아 포터2 560 바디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RSM 캠핑카 전용 휠 타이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